중구 신당동엔 공공복합청사인 신당누리센터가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구청은 여기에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 육아 나눔터를 조성하는데요. 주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실시간 사업 설명회가 마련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이달 말 개관을 앞둔 신당 공공복합청사 신당누리센터입니다. 중구는 이 건물 2층, 당초 문화전시관 자리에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육아 나눔터를 조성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유튜브와 소규모 현장 진행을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고 혜택이 되는 공공시설들을 많이 만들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으로 신당동에 공공청사가 새롭게 건립되는데 그 안에 원래 예정되어 있던 시설들을 계획을 변경해서
사업의 방향은 실내 놀이터와 교육 프로그램, 품앗이 육아를 통한 부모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하는 겁니다. 여기에 구청의 캐릭터인 하티와 친구들을 주제로 중구의 상징물인 남산과 남대문, 청계천을 놀이시설에 접목한다는 구상입니다. 현장과 온라인 참가자들은 시설의 운영과 관리 같은 세부적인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질까 봐 주요 챕터 내용을 좀 읽어주시면은
책놀이터에서는 그렇게 좀 조용함을 강요하기보다는 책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좀 그렇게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평일 오후나 주말이나 이런 때에 혹시 개방을 하실 예정이신지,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도.
지금도 시간이 있어요? 예? 지금도 시간이 있어요? 몇 시냐고요? 아니 지금 몇 시까지?
비대면 방식의 사업 설명회, 중구의 첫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육아 나눔터는 주민 의견을 반영해 내년 초 주민들에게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네, 원래는 문화재단을 설립해서 그분들에게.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